네, 오늘 말씀은 스가랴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네, 우리 어, 다 찾으실 믿고 우리 다 같이 어, 어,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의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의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의지적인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꽃은 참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그냥 꽃이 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물을 먹고 또 시간이 지나고 거기에 영양분을 흡수해서 꽃봉오리가 열려서 때가 되면 이제 피는 것이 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도 이제 꽃처럼 피어나면 참 좋을 텐데요. 어, 근데 하나님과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서도 우리가 참 많은 일을 이제 경험합니다. 뭐 그것이 적은 일이건 큰 일이건, 그래서 우리가 잘 그것을 이제 헤쳐나가야 되는데요. 아, 물론 이제 하나님이 도와주시니 그러한 일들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꽃이 그냥 피는 것이 아니듯 우리의 신앙도 무조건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 것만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이 이루시지만 우리가 거기에 더 해야 할 것은 우리가 의지를 갖는 것입니다. 이제 권투 선수가 싸우기 전에 투지를 가져야 하는 것처럼 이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먼저 의지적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이 믿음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 그 베게랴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첫 번째 말씀이 임했습니다. 어, 그 학개가 나오는데요. 스가랴와 학개가 이제 동시대의 사람입니다. 포로기 이후의 사람인데요. 학개는 그 세 번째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제 성전 공사를 재개한 이스라엘 백성, 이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대제사장이죠. 그리고 남은 모든 백성을 이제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학개를 통해서 백성에게 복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성전 건축을 이제 굉장히 기뻐하셨습니다. 그에 합당한 복을 이제 주시기 원하셨던 것인데요. 어, 그 학개서도 성전 건축을 재개하라는 그 선지자의 말을 들은 백성이 여호와를 참 경외했고 하나님께서도 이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스가랴는 학개처럼 다른 그 격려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오히려 그들의 조상들에 대한 하나님이 진노하셨음을 이제 선포합니다. 스가랴는 하나님의 종이었고 또 조상들의 죄를 이제 후세들에게 그 기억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시면 이제 하나님이 진노를 이제 강조하시는데요. 그래서 이 말씀을 그대로 전하며 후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기를 이제 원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에 대해서 이제 분노하신 것입니다. 진노하신 것입니다. 조상들은 그래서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우리가 탈출구가 없다. 이렇게 느꼈는데요. 그 이스라엘의 조상들의 죄는 그래서 하나님을 참 기쁘시게 하지 못했습니다. 후세들이 이것을 이제 기억해야 됐는데요. 그래서 삼 절에 들어가시면 이제 스가랴가 전해야 하는 여호와의 말씀이 이제 소개가 됩니다. 그 말씀이 선포되며 결국 그 핵심, 메시지 핵심은 나에게로 돌아오라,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돌아가겠다, 이것을 말씀하시는데, 이 회개 요청이 열두 개의 그 소선지자 안에, 소선지자, 선지서 안에 포로기 이전부터 계속 줄곧 나옵니다. 그들의 이제 돌이킴에, 그리고 포로 생활의 돌이킴과 그들을 향한 여호와의 하나님의 돌이킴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말씀이 이미 그 포로에서 돌아와서 그 땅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있는 그 귀한 한 공동체에게 동일하게 선포되고 있다는 것은 아직까지도 그 포로에서 돌아온 귀환한 사람들이 아직까지 그 지리적으로는 귀환했지만 아직 진정으로 하나님께는 돌아오지 못했다는 것을 암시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계속해서 하나님은 포로에서 돌아온 그 백성들에게 촉구하시는 거죠. 나에게로 돌아오라, 완전하게.
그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나아가는 믿음은 그래서 의지적인 면이 이제 필요합니다. 새로운 성전을 건축하면서 다시 마음을 잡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중요했는데 하나님의 마음에는 온전하게 완전하게 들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도 완전한 믿음에는 도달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복을 받았지만 행하지 않는 사람도 우리를, 우리는 이제 가끔 보게 되는데요. 사실 복은 그 행함으로 얻는 것인데 그렇지 못한 것입니다. 사실 그러진 않았죠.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으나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긴장감이 풀어지고 주님에 대한 첫사랑도 이제 흐려집니다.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지만 우리가 그것을 얻으려고 움직이고 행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손을 잡으시는데 내가 하나님을 손을 잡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촉구하십니다. 내 손을 잡으라, 내 손을 잡으라. 이것을 촉구하십니다. 그 이스라엘 조상들은 하나님의 손을 잡은 척하고 하나님의 손을 잡지 않아서 많은 징계를 당했습니다. 내가 믿으려고 해야 합니다. 어린아이와는 달리 하나님의 믿음이 자라면 다 챙겨주시지 않습니다. 내가 냉장고 안에 있는 음식을 꺼내서 차려 먹어야 됩니다. 그냥 뭐 내가 입만 열고 있으면 저절로 음식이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의지적인 믿음이 중요합니다. 먼저 마음으로 믿고 이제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역사는 그렇게 시작하는데요. 마가복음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예수께서 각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아멘. 예, 예수님도 그 믿지 않는 그 사람들 그곳에 자리를 옮기셔서 다른 곳으로 복음을 전하러 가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 절에 보시면 그 이스라엘 조상들이 어느새 그 좋은 생명의 길을 거부하고 자신들의 택한 나쁜 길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종착지는 포로됨과 죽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간곡히 부탁을 받았습니다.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 너희의 아버지들이 어디 있느냐? 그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말씀이 나옵니다. 즉 아버지들은, 조상들은 포로된 그 땅에서 생을 마감했고 하나님의 그 메신저였죠. 선지자들도 육체를 가지고 있어서 영원히 살 수가 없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모세 이후로 선지자들을 통해 많은 것들을 말했지만 지키지 않고 포로됨의 운명은 이제 그들 운명이 스스로 만든 것인데, 그래서 그들은 핑계할 수 없었습니다. 또 그들을 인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옳다. 그것을 인정했습니다. 즉 그들이 돌이켜 이야기를 했는데요. 육 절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들대로 우리가 행동한 대로 우리가 계획하신 바와 같이 행하셨다, 이렇게 말씀하며 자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결국 이 교훈은 이제 스가랴가 조상은 그랬지만 후손들 너희들만은 아버지들의 전철을 밟지 말고 살아라, 이렇게 경고한 것입니다. 결국 스가랴가 그리고 이전 선지자들이 말한 것은 돌아오라, 이것을 말한 것입니다. 그 현재의 그 귀환한 공동체죠. 포로지에서 귀환한 소망의 세대일지지만 소망의 세대이지만 그냥 지리적으로 귀환했을 뿐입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소망의 상태와 올바른 하나님 앞에의 상태가 아니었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의지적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아직 무엇으로 돌아와야 하는지 구체적인 언급은 없습니다. 다만 무엇일까요? 도둑질, 거짓말하는 것, 맹세하는 것, 거짓 맹세, 부정행위, 이런 것들입니다. 다 의지적인 믿음으로 해결해야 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포로에서 풀어줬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이제 의지적인 믿음을 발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돌이킬 것을 말한 스가랴는 선지자들의 말과 함께 오늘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일부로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전해져 오고 있고, 또 이 말을 들은 후세들은 스가랴서를 통해 자신이 무엇을 고쳐야 할지를 우리가 아는 것이죠. 그 말씀을 결국 그래서 성경에 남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목적지는 이제 한 곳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사람은 그 자유의지를 통해서 무엇인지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절제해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실수하게 되면 사람의 질책을 받고 또 하나님의 손대심을 받기도 합니다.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안다, 이렇게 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결과를 보면 이제 안다, 이것을 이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스라엘 조상들이 뿌린 씨앗은 좋은 씨앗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참 좋은 밭을 준비해 주셨는데 씨가 좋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그 자유의지를 잘 사용해서 좋은 길로 가는 것은 참 복된 일입니다. 경고를 받을 필요가 없고 또 질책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본인들에게도 즐거운 일입니다.
그래서 내 의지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믿음의 길은 참 좋은 씨앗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좋은 밭과 그리고 내가 믿으려고 하는 그 좋은 씨앗이 만나서 좋은 열매를 맺는 것, 하나님이 지극히 참 원하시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의지를 그냥 흘려버릴 것이 아니라 마음과 몸을 바로잡고 지난날의 결과와 경고를 잘 들은 후에 잘 따라가면 인자와 존귀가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잠언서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믿으려고 해야 됩니다. 좁은 길을 가야 됩니다. 어, 믿으려고 하는 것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이 닥칠 때 의지적인 그 믿음을 떠난 행동은 이제 산을 오르다가 정지하는 것과 같습니다. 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의지적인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도 하나님이 다 주시겠지 하고 기다리기만 하면 아, 부족하죠. 이러한 생각은 이제 산을 오르다가 포기하거나 또 산을 오르다가 멈췄는데 좀 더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가는 것과 같습니다. 거기에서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 좋은 또 언덕이 보이고 강이 보이는 것이죠. 결과와 경고를 통해서 나의 믿음의 의지를 바로 세우는 것은 또 믿음의 산을 하나하나씩 또 넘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아닌 의지적인 믿음은, 그냥 믿음이 아닌 의지적인 믿음은 이제 나의 본향의 이곳이 아니라 바로 천국임을 바라볼 때 더욱더 생깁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인데 여러 가지 일을 만나도 그래서 내가 중심 있게 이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감옥에서 그 찬양한 바울과 실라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려운 환경에서 의지적인 믿음으로 찬양을 했을 때 옥문이 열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의 삶은 항상 그 천국을 향한 삶이었습니다. 나의 갈 곳을 안다는 것, 그래서 삶에 있어서 이것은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길을 여는 것입니다. 이곳만이 나의 살 곳이다 생각하는 사람과 나의 갈 곳은 천국이다, 또 다른 곳이 있다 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말과 행동에서 차이가 날 것입니다. 사실 천국을 바라보는 것도 어, 믿음인데, 그러니 의지적인 믿음이 계속 이제 의지적인 믿음을 낳습니다. 또 영생을 바라보며 하늘을 바라보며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분주함에서도 이제 벗어나야 합니다. 분주함은 참 내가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분주함을 벗어나 서두르지 않는 것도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필요합니다. 그리하여서 이제 항상 마음의 평안으로 집중해야 할 곳에 집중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않으십니다. 고요 속에서 참 평안을 주시고 또 분주함 속에서도 쉼을 주셔서 천국길로 인도하시는 그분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네, 결론입니다. 네, 우리가 그 어린아이 일을 하나님 안에서는 어린아이죠. 날마다 벗어버리고 새로운 세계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그 생각지 못했던 일이 그러나 종종 벌어집니다. 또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이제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동안 믿어왔던 하나님에 대한 생각도 참 옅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그때마다 생각나는 것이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기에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데요. 마음으로 믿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삶의 일부분이자 전부입니다. 또 마음이 울적하고 슬펐던 옛 생각이 날 때도 있습니다. 추억의 또 그림자가 나를 또 사로잡아서 울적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때도 하나님은 이제 한결같으십니다. 우리에게 해답을 주신, 말씀을 주신 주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믿는 것입니다. 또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또 믿는 것입니다. 거기에 마침내 부어주실 하나님의 온전한 믿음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셔서 귀한 은혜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의지적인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시고 이끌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으로 감정으로만 여기고 상황에 흔들리고 또 연약함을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 깨닫기 원합니다. 믿음은 선택이며 의지이며 또 결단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환경이 어렵고 마음이 무너질지라도 하나님을 믿기로 의지적으로 선택하게 하시고 감정이 올라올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굳건하게 아버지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처럼 또 다윗처럼 어, 상황이 힘들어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걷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약속 위에 흔들림 없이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에서 결단으로 순종으로 열매 맺게 하시고 감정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 위에 서서 굳건한 믿음 위에 서서 매 순간 주님을 선택하는 의지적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헌금들의 손길을 기억하사 삼십 배, 육십 배로 갚아주시고 하는 일에 복되게 하시고 오고 가는 발걸음 위에 축복하시어서 귀한 인생과 귀한 만남과 귀한 은혜가 차고 넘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